야, 잠깐만, 잠깐만.
몰라. 진짜 몰라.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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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총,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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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총.
오케이, 오케이. 총알, 총알, 총알.
줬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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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줬어.
총알 없는데?
살리지 말고. 옆에 있잖아, 앞에 있잖아.
있다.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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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빨리 죽여!
총알 장전이 안 돼. 우리 여기 이제 몰라, 아직.
좋다, 좋다. 할 수 있다, 할 수 있다.
좋다. 아주 좋다.
나, 나 건, 아, 여기 옆에 홀로 있잖아, 홀로.
형님, 화이팅. 잠깐만, 나 6배인데, 6배인데, 지금? 형님. 여기부터 그지 마냥 진짜.
야, 야. 앞에, 앞에, 앞에. Nice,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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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nice.
형, 자, 처치, 처치, 처치.
오케이.
오! 형, 형, 총 있어요?
Excellent work.
어? 움프.
Excellent work.
아, 형, 이거 가지세요, 이거. 제가 좋은 거 드릴게.
여기 스카 있어, 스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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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스카.
스커 있어요?
스카보다 더 좋아?
아니, 베릴 형이 준 거 다시 드리려고 하는데. 좋다.
잠깐만, 나.
형님, 저희 위에
응? 응.
Enemies ahead.
삼뚝배기 있거든요?
잠깐만, 잠깐만.
제가 먼저 가볼게요, 일단.
좋은 거니까.
아니, 이거, 어, 아, 날라갔다.
네가.
제가 권총으로 잡아가지고 날라갔나 보다. 야, 저렇게 죽나? 진짜 억울하겠다, 쟤네. 그거 하나 못 찾아?
나 총 잘 줬지?
네, 형님, 우리 진짜 멋있었다, 방금. 좀, 그지가, 그,
이제 우리, 이제 그만 죽을까? 복수했잖아.
그지 같지만 멋있었어요.
그러니까, 복수했으니까 가자.
우리 지금
응.
블루나가 녹화 중이니까 험한 걸 보이기 전에 진짜.
어.
아, 왜? 아, 진짜.